제이십구 조 참된 교회의 특징들과 거짓 교회와의 차이점은 백팔십삼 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승천하신 후 주님께서는 교회에게 사람들을 은사로 주셨습니다. 오늘날에도 주님께서는 목사들과 교회들, 즉 신학자들을 은사로 주십니다. 이는 성도들을 세워 믿음의 삶에 준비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토록 애를 쓰셨다면 우리는 말씀 선포를 밀어낼 만큼 중요한 것이 없도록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말씀의 선포를 통해서 자신의 양들을 부르십니다. 성례의 올바른 시행은 이 순수한 말씀 선포로부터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제삼십삼에서 삼십오 조를 다룰 때 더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강하게 만들기 위한 은혜의 수단으로 주님께서 제정해 주신 두 가지의 성례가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이 성례들의 특성과 집행은 매우 간단합니다. 물을 뿌리거나 붓거나 또는 물 안에 담급니다. 빵을 쪼개어 먹습니다. 포도주를 부어 마십니다. 이는 거의 항상 예배 안에서 행해지며 항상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와 같이 행해집니다. 극단적인 상황을 제외하고는 성례는 예배와 같은 공적인 모임 안에서 시행되어야 합니다. 참된 교회의 세 번째 특징은 교회 권징에 합당한 사용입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삼십일 주일에서는 말씀 선포가 천국을 열고 닫는 수단이라고 말합니다. 신자들은 선포된 약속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는 불신자들은 바로 그들이 거부한 은혜의 그 권유에 의해 정죄함을 받습니다. 실제로 진실되고 날카로운 말씀의 선포는 항상 청중을 분리시킵니다. 사람들은 그 말씀 아래 들어가거나 그 말씀을 대적하여 스스로를 완악하게 만듭니다. 덧붙여 공적인 죄나 회개하지 않는 마음을 가지고 교회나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려 하는 자들에 대한 합당한 권징이 있어야 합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그들은 징계 아래 놓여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성찬에 참여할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한 단계씩 절차를 밟아 징계를 공적으로 밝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래도 회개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 죄인은 출교를 당하게 됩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교회로부터 일시적 또는 평생 끊어지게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 절차들이 빠르게 진행되어서는 안 됩니다. 목사와 장로들은 사랑과 오래 참음과 신중함으로 잘못된 길에 들어선 그 형제나 자매와 함께 일해야 합니다. 그러나 공개적이고 역겨운 죄의 경우에는 신속하고 엄격하게 그 범죄자를 다루는 것이 바람직할 수도 있습니다. 출교는 끔찍한 해결책이지만 교회의 보존을 위해서 또한 바른 길을 벗어난 죄인을 회복시킨다는 교회의 목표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